와, 전복.
일 분만 있다가 열게요.
아, 네. 일 분 있다가 열랍니다.
전복 덜섯구이 밥입니다.
네, 일반 일 분 있다 열어갖고 밥은 여기다 들어서 요 두 가지 버터 간장 넣고 비벼가 드시면 돼요.
네. 아, 그렇구나.
이모.
요거는 숭늉. 아우, 예뻐요. 너무 예쁜 것 같아.
어, 너무 맛있을 것 같아. 응, 응, 응.
너무 맛있을 것 같죠? 응.
맛있을 것 같아. 전복 덜섯밥.
계란.
우리는 와, 이거
와, 이거 뭐지?
사장님이 만들었대.
돌인가? 어.
이거 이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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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게, 이게 지금 이거 전복이거든.
그거네. 응.
어, 전복인데 여기에 그림을 그려서 음, 어, 어, 어.
아, 그림 잘 그리시는구나.
그림을 그려서 여기에다가 이제 그 하얀 그 이게 입혔어. 그, 어.
어, 어. 이거 뭐지? 이것도 뭐를 입혔네.
어, 여기 하얀 뭔가 여기 입혔어.
어, 어.
그 굳어지는 거 있잖아. 응, 응.
반짝반짝한 거를 입혔네.
그 입혔어. 근데 그림을 너무 잘 그려. 이거 이모, 이모가 다 그렸는지 한번 물어봐야 되겠다.
어.
어. 이, 어.
여기 지금 온통 그림이 있는데 아기자기한 그림이 거의 우리만 전세 내고 먹을 듯한.
이, 이모 온 다음에 물어봐야지.
지금 열한 시 반이니까 아직 밥 시간 전입니다.
어.
음.
이 바닥. 야, 요거, 요 입체감 봐봐, 요거. 저거 쫙 이렇게 올라오게.
어.
쫙 파도가 이렇게 쫙 밀려서 이렇게 앞으로 이렇게. 와, 이거 완전 걸작인데? 어? 야, 야, 이거, 야.
파도가 이는 거를 그대로 재현해서 낸 것 같은.
어, 야. 여러분 이거 보세요.
음.
야, 야, 이거 우리 하윤이 같아.
뒷머리?
응, 하윤이 지금 머리칼 풀어놓고 있거든요, 여러분. 예, 좀 보시라요. 구신 같아요. 와, 이거 반찬도 뭐 아주 옥황상제 수라상인데?
아이고, 그래요?
예, 빨리 어떤 계기로 그리게 되는지. 음, 나 너무, 아니 그림이 너무 이뻐가지고.
그냥 그렸어요. 아,
아, 근데 제가 아까 그 돌아보면서 제주도에 이모, 제주도에 이거 꽃들 보니까 서울이랑 막 그런 데서 보는 꽃들보다 너무 이쁜 거예요.
네. 아이고, 감사합니다.
마, 맞아요? 꽃들이 뭔가 투명해.
예, 맞아요.
투명하고 똑같은 꽃인데 <laughs> 서울에서 보는 꽃하고 <laughs> 제주도에서 보는 꽃하고 그 컬러나 투명 정도나 그 어떤 그런 게 달라요.
예뻐요.
막 너무 이쁜 거야. 더 이쁜 것 같아.
야, 이모가 웃겨 죽는다. 그만 웃겨라.
어, 그래? 아니 근데 이모가 그걸 그대로 묘사한 거야 지금. 어? 너무나도 와 그대로 표현한 와 이, 이, 이거를 이, 이거 전복에다가 이렇게 꽃, 꽃의 아름다움을 좀, 정말 너무 이제 표현하 이제 잘 살려가지고 우와 이건 또 어, 여러분 이렇게 할 수 있어요? 뭐 이거, 이거 너무 이쁘지 않아요? 와 대박이에요.
이모는 여기 제주 본토백이에요?
아,
아, 그 사투리 안 쓰시는 거 보니까
아,
예.
육지에서 오신.
아, 어, 아, 이모 터백이 아니야?
표백이 아니에요.
어, 어, 이모 우리 북한에서 왔어요.
아, 그런, 그런 것 같아요.
예, 아,
아, 진짜요?
강원도 사람인가?
아 강원도 사람이야.
왜 이렇게 말투가 이제 비슷하니까.
예, 막, 예.
진수성찬이야.
진솔찬.
야, 이런 밥을 누가 차려주겠니, 하윤아? 어?
버컬리스.
아, 선물! 어머, 어떡해. 이모가 선물 줬어요. 아, 내가 이거 샀다고 좀 선물 받았어요.
음.
손 조심할게요.
네.
이거를 여기다 달아야지.
났습니다. 아.
전복 덜섯구이 밥입니다.
네, 일반 일 분 있다 열어갖고 밥은 여기다 들어서 요 두
음.
네.
가지 버터 간장 넣고 비벼가 드시면 돼요.
아, 그렇구나.
아, 이모.
요거는 숭늉. 아우 예뻐요.
야, 넌 나랑 편하니 편하지 않니?
편해.
누구보다 편하지?
아무것도 하지도 않으면서.
<laughs>
아유, 근데 내가 보니까 <laughs> 내가 다 해야 돼가지고 겁나 피곤해. 와, 이거 맛있는 거 와서 이렇게 전복 먹어보고 먹고 가면 되겠네요.
야, 이거 잘 왔어.
맛있겠다.
잘 왔어. 여기 잘, 잘 골랐어. 내가 잘 골랐어. 장구미 딱 그때 알아봤어. 우리는 이번 에, 저 제주도 일이 참 성공적인 게, 첫 번째 해녀를 봤다. <laughs> 두 번째는 예, 장구미 식당에 와가지고 정말 멋진 선물도 사고 수라상을 또 맛볼 수 있다는 거에 대해서 음, 아주 성공적이라고 생각합니다. 음, 여기, 여기, 여기다 비벼 먹어야 돼. 나는 살찔까 봐 안 먹을래.
아, 뜨거워, 아, 뜨거워. 밥을? 버터를?
음. 나 여기다 비볐다. 하윤아, 이거 엄청 맛있어.
음, 그래.
너 비벼봐 한번. 자, 내가 맛이 없으면 내가 여기서, 음, 내가 여기서, <laughs>
음, 음. 혀 깨물고 죽는 거야?
음,
어, 맛있다. 이거 안 먹, 이거 메뉴 선택 잘했네, 갈치보다.
음, 음. 잘했지 내가.
음,
음. 와, 여러분 이게 다 전복 어, 엄청 크고 씹, 씹, 씹는 맛이 있고요. 음, 전복이 크기 때문에. 음, 맛있지?
음.
음.
물맛이 이상하다.
음?
물맛이.
그래?
물 먹어봐.
왜? 음.
특이하다. 육지하고 달라. 응.
그래?
음, 맛있다. 괜찮아? 너 예민하지 않구나.
나 이거 먹어야 되겠다. 요거를 이렇게 딱 올리는 거야.
음. 이렇게 먹는데?
음.
음, 맛있다. 뽀독뽀독 뽀독뽀독 씹히는 게 여기 뭐야?
맛있지? 음. 명란, 명란알 같은데?
음.
음. 맛있어.
음.
어때?
음.
맛있어.
고등어 찍어 드세요.
어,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둘이 먹다 하나 죽어도 모를 맛입니다.
<laughs>
아, 맛집인데? 왜 이렇게 사람이 없지?
응?
맛 있는데 왜 이렇게 사람이 없지?
아니, 네.
아, 여러분 지금 열한 시 반에 들어왔거든요. 아마 그래서 조용한 걸 수 있어.
음, 음. 이거 뜨겁지?
응.
이거 보여야 되는 거야.
뭐 부었어?
이거. 돌팔이. 아, 근데 네가 그거 만지고 뜨거워 하길래, 아, 내가 이걸 뭐, <laughs> 보여야 되는데?
아, 이것도 뜨거운 물이야. 이거하고 이거 뭐가 차이가 나지?
이건 뭐야?
이것도 뜨거운 물이야. 난 이거 부었거든. 여러분, 전복이 안에 싹 녹아있고 전복장으로 밥을 딱 비비다 보니까 음.
음, 음. 우리 지금 첫 끼지?
음.
음.
이렇게 먹고 이제 한 다섯 시에 제주 공항에 가서 밥 먹을 거예요.
나 안 먹을 건데.
안 먹을 거야?
나 하루 한 끼 먹어.
음. 확실한 다이어트 하네.
음, 음. 저녁 안 먹을 거야.
저는 그 정도까지는 아니에요. 근데 건강 챙기는 분이, 암 걸리신 분이 있는데 제가 아시는 분이 하루에 한 끼 먹는다고 제가 밥밥 그러니까 밥을 그렇게 많이 먹는 게 그게 건강에 안 좋다고 옛날에 조선시대 때 밭에서 일을 하느라고 하루 삼시세끼를 꼬박꼬박 챙겨 먹어야 힘쓰는 일을 했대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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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러다 보니까 새끼가 생겼는데 현대인들은 그렇게 몇 끼 챙겨 먹지 않아도 된다고 그러더라고요.
음. 농사를 안 하니까.
어, 음식의 칼로리가 높아졌기 때문에 그거를 세끼 꼬박꼬박 챙겨 먹으려고 하면 이렇게 영양소가 과부하가 되면서 살이 찌고 이러는 거래요.
음.
옛날에 어른들이 살을 안 쪘, 살이 안 쪘잖아요.
그 말 맞아.
그게 응, 일을 많이 하기 때문에 아침을 고봉밥 먹고 점심 먹고 이래야지 농, 농사를 했었다는 거죠.
일 많이 해서.
근데 우리는 현대인들이 힘쓰는 일을 안 하고 이렇게 엉덩이 묻히고 앉아서 이러는데 밥을 세 끼, 그것도 일곱 시 지나서 이렇게 먹으면 그렇게 건강에 해롭답니다.
응, 응. 맞아.
그래서 그분이 암 걸려, 걸리신 분이다 보니까 그 자기 관리가 철저하시기 때문에 건강에 대한 이야기를 그렇게 해주시더라고.
음.
음. 암 걸리신 분들은 소식해야 된다고.
그분 말이 맞아. 음. 그래서 어떤 분은 그러는 거야. 암 걸리면 이뻐진대.
음.
날씬해지니까.
음.
암 걸리면 날씬해진대. 음. 내가 밥 먹는 거 빠르네. 벌써 다 먹었어요.
어, 나 좀 빨리 먹어.
음.
천천히 음미하며 먹었을걸.
음. 맛, 샐러드 먹어. 샐러드 맛있을 것 같아. 야, 신선해.
난 풀하고는 안 친해.
와, 그래? 근데 어떻게 날씬하지, 너는?
음. 살쪘다며?
옛날에 엄청 날씬했잖아. 너 지금도 날씬한 거야. 뚱뚱하다고 볼 수 없어, 너는.
그래?
옛날에 너무 말랐어가지고. 북한에서 군방원 애처럼 영양실조인 줄 알았어.
그 정도는?
음.
그 정도는 아니었다.
음. 음.
너가 바지 입으면 이 골반에 이거, 너 무슨 뼈지?
응. 응.
이거 무슨 뼈야?
아, 튀어나오는 거? 나 지금도 그 뼈 있어.
어, 촉 튀어나오는 골반뼈.
어.
이렇게 튀어나왔었어 너.
지금도 그래.
지금도 그런 게 아니라 그거는 뼈 살이 없어서 나오는 거야.
응.
이거 튀어나오는 거.
교화소에서 어제 왔습니다.
갈비뼈도 알른알른하고 너.
네가 언제 내 갈비뼈를 봤니?
응, 갈비뼈 봤어. 옷 갈아 우리 옷 갈아입을 때 막, 막 벗고 막 홀랑홀랑 벗고 막 갈아입잖아. 브라자만 하고.
너 왜 남의 몸을 훔쳐보는 거야?
무대복.
이거 변태 같은 년이야, 이거.
아니야.
<laughs>
야, 천막 안에서 몽땅 다 훌렁훌렁 벗고 입을 땐 뭐 보지 않을래? 볼 수가, 안 볼 수가 없어.
난 널 못 봤어.
응, 나도 그냥, 예, 이게 우리 공연하면 우리가 이제 출연진 천막이 있어요. 거기 안에서 그냥 버, 여러분, 야, 거기 남자가 들어오지 못하는 데거든요. 그냥 훌렁훌렁 다 벗, 벗거든요. 얘가 갈비뼈가 막 알린알린했어요. 사람 몰골이 아니었어. 뼈만 앙상해가지고.
예, 가난해서 못 먹어서 그랬습니다.
팔다리 가늘어가지고. 무슨 날, 나는 조금 약간 의아, 의아했었는데,
살이 안 찌는 체질인 줄 알았어. 먹어도 살이 안 쪘어.
응, 응, 응,
근데 사실 넘어가니까 얘 왜 없더만 찌더나.
음, 음, 음.
약간. 그래도 그렇게 뭐 이 나이 치고는 살이, 살이 찌긴 하더라고.
근데 지금도 보기 좋은 거 알아? 응.
그때는 오십 킬로그램 안 됐지. 와, 미역국물 맛있다.
난 이런, 이런 미역국 국물을 태어나서 처음 먹어봐.
음.
이모, 이거 미역국이,
이거 뭘로?
와,
성게 미역 베이스예요.
아,
성게, 성게 베이스.
아, 너무
아, 입에 맞으세요?
아, 아.
천연의 그런 자연의 맛이, 어.
우리 아까 아침에 여기 바다에 나가는데 해녀들이 한 자동차 타고 온 거예요. 근데 마침 봤는데
어, 아,
해녀들 들어가는 거 봤어.
성게, 성게 따러
진짜요?
응.
가신대요.
어.
와, 그럼 여기 여자분들은 대부분 이렇게 해녀 많으신 거예요?
아니, 그 오래된 사람들 있잖아요. 그분들이 해녀들이에요. 그러니까 해녀가 많지는 이제 않아요. 막 이렇게 이제 나이 든 사람들만 하지 젊은 사람들이 이제 많이 안 해요.
다 나이 들으셨더라.
우리 집에도 미역하고 여기는 지금 미역 반찬 없는데 해녀들이 갖다 주는 거
어,
미역하고 톳하고.
아, 덫하고 미역하고.
텄, 텄.
아, 음.
우르르 해서 한 이십 명이 신발 벗어놓고 들어가는 거 처음 봤어요.
야, 난 이거 미역국 다 마셨어.
나이 드신 분들이. 근데 여기가 다 탔더라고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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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아까 봤어? 누렇게 막 엄청 탔더라고요. 그럼 우리가 잠깐 바닷물에 들어가도 타는데 평생을 그러고 사셨는데 안 탈 수가 있냐고.
그래, 그래.
고생이죠.
음.
여기가 거의 거북이 잔등처럼 아까, 응.
어, 그래요?
너 제대로 못 봤구나.
못 봤어.
나 여기가 막 그 진흙에 그을린 것처럼 이렇게 딱딱.
요 앞집에 요 집이 해녀집, 해녀집이에요.
음, 음,
여기, 여기, 여기. 쓰레기 집 하나 있잖아요.
음, 음.
네. 저거 집.
와.
그러니까 그렇게 해서 가족 부양하고 돈 벌고 애들 공부시키고 그렇게 하고 있어요.
그렇죠, 그렇죠, 그렇죠. 예. 미역 따서 미역철이면 미역 따서 팔고. <laughs> 근데 그게 개인으로 가는 게 아니고, 예, 조합.
조합
조합으로 해가지고
음.
같이 해야 그래 사고도 안 나고 서로
같이,
맞아요.
챙기고 이러겠지.
같이 가.
한 스무 명이 같이 내려가더라고.
그러면 저분들이 나이가 되고 연로하시고 돌아가시면 할 사람은 없을 것 같아요.
그래도 젊은 사람들이 조금씩 하지 않을까요?
있어요? 아, 그래요?
그죠? 그게 자기 그것도 하면서 뭐 일상 개인 생활도 하면서 우리 젊은 사람들은 그런 거 많이 하잖아요.
음.
그게 막 일 년 내내 하는 일이 아니니까.
아, 아, 맞다. 추울 땐 못하지.
예, 예, 예.
음.
겨울에, 예.
요거 몇 개월만 하니까.
예, 그 때만 하니까.
음.
그래, 맞다.
때만 하니까.
음.
이렇게 하면 돈은 좀 버나? 그래도.
내 생각엔 취미로 할 것 같아. 아, 수익 괜찮아요?
괜찮아.
어.
그러니까 하겠지.
음. 내 생각에는 전통은 계속 이어질 것 같아.
맞아요. 그 좀 젊은 사람들이 이어받.
왜냐면 어, 제주도에도 젊은 사람들이 와가지고 이 친구 이만큼 나왔어요.
그렇죠.
네.
어째 얼굴이 분명히 봤는데,
<laughs>
응.
아, 화면에 엄청 예쁘게 봤던 것 같은데.
네. 거다 분장, 분장, 분장발.
<laughs> 문제.
눈썹이랑 막 붙이고 전문가들이 연예인들도 다 풀 메이크업 하면
아,
얘 지금 쌩얼.
달라져요.
아, 풀 메이크업을 해야 되구나.
응, 메이크업을 다 하고 나가니까.
딴 사람 돼버려, 딴 사람. 못생긴 사람도 예쁘게 만들어 다니는 좋아요.
아,
그 연예인들도 생얼로는 잘 얼굴 잘 안 비치잖아.
어, 맞아.
그게 완벽하게 이 눈부터 시작해서 그, 그 기가 막힌
아무래도 하는 거하고 안 하는 거하고 천지 차이거든.
뭐, 머리까지 다 만져주잖아요. 그러니까 항상.
내 이효리 언니는 쌩얼 많이 봤어. 효리 언니는.
아, 이효리도 봤어요.
효리 언니 쌩얼이 좀 얼굴이 새까매요.
맞아요.
예, 까무잡잡하고 여기 주름이 좀 있고.
까무잡잡하게. 자글자글하게.
음, 근데 이제 화장만, 예, 화장을 딱 하고 무대에 딱 서면 그냥 아주,
<laughs> 자연스럽고 좋잖아요. 딴 사람 카리스마.
예, 예.
어,
멋있, 완전 멋있는 거야.
어, 이효리를 몇 번씩이나 봤구나, 그럼.
음, 음.
어디서 봤어?
어디서 봤긴 티비로 봤지.
나 진짜 만났다고.
<laughs> 아, 쌩얼 봤어.
생얼 봤다며.
식당에 나온 거.
음, 음.
서울에. 보고, 이효리다, 이효리다.
천년덕스럽긴 해.
진짜 자연스러워.
이효리다, 이효리다. 딱 이렇게 하고. 근데 이제 가서 뭐, 아, 누구처럼 뭐, 아, 팬입니다. 사진 찍어요. 뭐, 이렇게는 말 못 하겠더라고.
아유, 식당에서.
어.
음.